반갑습니다. 픽맨 스포츠입니다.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123회차 10월 20일 1900 V-리그 남자 OK금융그룹 vs 한국전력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. OK금융그룹은 컵대회에서 예상 밖의 우승을 차지하며 시즌 전망을 밝게 했습니다. 리그 최초로 일본인인 오기노 감독을 선임하며 새 시즌에 임하는데 예비고사는 잘 치렀습니다. 그리고 정규 시즌에서는 역대 최고의 외인으로 평가받는 레오가 다시 동행합니다. 외인으로는 신호진과 절친인 바야르 사이안이 가세해 팀의 높이를 더했습니다. 단 이민규와 송희채 등 베테랑들의 몸상태 이슈가 있기에 박승수와 이진성 등이 차지환을 잘 지원해야 합니다. 한국전력은 첫 경기에서 KB에 역전패했습니다. 리시브 효율 68%를 기록한 아커 리베로 료헤이를 비롯해 임성진과 서재덕 등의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며 두 세트를 먼저 따냈지만 리버스 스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. 타이스의 공격 성공률이 50%를 밑돌았고 임성진도 부진했습니다. 정리합니다. 한전의 승리를 봅니다. 외인 공격수 화력으로는 레오가 나설 OK가 나은 게 사실입니다. 그러나 OK는 차지환과 신호진이 레오의 대각에서 공격을 이끌어야 하는데 한전에 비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. 신영석이 여전히 미들 블로커로 잘해주는 한전이 첫 승을 따낼 수 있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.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.